자, 두 선수의 맞대결 이어지겠습니다. 김태균 노랗게 머리를 또 염색하고 나왔고요. 홍성호
자, 굉장히 편안한 모습입니다. 홍성호.
경기 들어갑니다. 1라운드
자, 사우스포. 자, 처음부터 자, 풀코팅으로요. 자, 클린치로 먼저 몰고 있는 김태균.
K 쪽입니다.
자, 신장적 우위가 있기 때문에 김태균 선수가 먼저 공격을 했습니다.
김태균. 네, 무릎도 쓰고 펀치도 넣고 있습니다. 홍성호.
자, 무릎 공격. 자, 두 선수 다 grappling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이 영역에서 누가 먼저 기세를 잡을 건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자,
펀치 살짝.
어퍼. 자, 앞.
레프트 킥 펀치로 맞붙는 김태균.
눈이 굉장히 좋은데요, 김태균.
자, 머리 박고 펀치 날리면서 홍성호 들어가 봅니다.
자, 코너 맥그리거 같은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는 김태균 선수입니다. 자, 어퍼.
어퍼컷, 레프트, 무릎까지 김태균.
자, 클린치로 무릎. 아, 굉장히 질기면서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홍성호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지금 현재.
네.
자, 클린치를 잡아주고 있고요.
자, 무릎 쓰지 못하게 하면서 flying knee 김태균.
오! 와, 저기서 바로 올라오네요.
엄청나게 화려한 동작이었어요.
네, 좋습니다.
레프트 나오면서 더 몰아붙입니다.
지금 흐름은 김태균 쪽으로 조금 기울었는데요.
자, 김태균. 그러나 홍성호 아직까지 멀쩡해요. 자, 몸 가까이 대면서 버티고 자세 바꿔줍니다.
자, 머리싸움으로 자, 그립을 깊게 못 잡도록 잘 방어하고 있습니다.
네. 김태균과 홍성호.
자, 무릎을 쳐주는 거 좋죠. 자, 업어치기!
저 김태균의 유도 업어치기를 MMA에서 그것도 노기 상태에서 보여줍니다.
아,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바로 heel hook으로. 자, 백 그립.
이어서 네, rear naked 가나요?
자, 아, 좋았죠.
백 포지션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와, 네.
다시 한번 김태균을 쓰러뜨리면서 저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굉장한 순식간에 뭐가 일어나는지 모를 정도로 활약이 일어났습니다.
와, 네.
네.
아니, 노기 상태에서 사실 업어치기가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예.
아, 네.
저도 많이 못 봤는데, 네. 실제로 쓸 수 있다는 게 대단하네요.
김태균, 와, 정말 엄청난 동작 보여줬고 무릎 쓰면서
자, 네. 굉장히 스타일이 독특합니다.
2분 30초.
김태균 선수.
네. 자, <laughs> MMA에서 유도 업어치기를 저희가 지금 봤어요.
예, 그렇습니다.
홍성호도 깜짝 놀랐을 텐데.
자, 홍성호 선수는 지금 많이 흔들리지 않고 잘 하고 있습니다.
라이트 넣어줍니다. 무릎 쓰고 라이트. 김태균 라이트 더 넣으면서 홍성호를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자, 좀 깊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레프트, 레프트, 다시 한번 라이트.
자, 김태균 선수도 들어가면서 몇 방 걸렸는데요.
네.
야, 멋진 대결입니다.
네.
2분 남아있습니다.
아까 전에 그라운드 공방전이 굉장히 대단했습니다.
레프트! 아, 버팅 조심해야 되고요. 김태균, 홍성호. 아, 살짝살짝 앞손이 걸려요.
자, 저 어퍼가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는데요.
네.
자, 로우 블로우인가요? 자, 앞백으로.
펀치 교환.
자,
케이지 쪽 밀어붙입니다. 김태균.
다시 업어치기 볼 수 있나요?
자세 낮추려는 홍성호. 자, 무릎 올려봅니다만 김태균 공간 내주지 않습니다.
자, 공간을 벌리면 바로 무릎이 들어갈 수 있죠.
살짝 무릎 쓰면서 움직임은 그렇게 많지 않은 두 선수. 1분 10초.
자, 더블 언더훅 시도하고 있는.
야, 홍성호가 어깨에도 내주지 않고 있어요. 다리 걸면서 무릎
자, 무릎. 자, 자, 레프트.
빠져나오면서 왼손. 레프트 라이트 라이트 김태균 라이트 홍성호도.
자, 정확히 보고 있는 김태균.
네, 지금 노가드 펀치 러쉬가 두 선수 모두에게 있었습니다.
네.
케이지 쪽으로. 야, 뭐 판정 갈 생각이 없어요.
자, 네, 두 선수 다 굉장히 화끈한 선수입니다.
무릎 쓰는 홍성호.
지금 체격적 우위가 있는 김태균 선수가 조금씩 주도권을 잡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펀치 러쉬 이후에 다시 한번 클린치.
자, 돌려냈습니다.
네.
자, 머리 싸움은 지금 잘해주고 있고요. 자, 머리 싸움을 통해서 자, 바디부터 위로 올라오는 공격 좋습니다.
1라운드 10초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클린치에서
자, 백으로 넘어갈 수 있고요.
아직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여기까지네요. 자, 여러 차례 공방이 있었습니다. 의외로 grappler들이긴 하지만 타격에서도 불을 뿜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타격전도 굉장히 좋았고 아까 전에 이제 김태균 선수가 보여줬던 업어치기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죠.
네. 사실 유도였으면 그냥 거기서 경기 끝이었어요.
<laughs> 그렇죠, 한판.
네.
네.
네, MMA이기 때문에.
<laughs> 나오네요.
<laughs>
<laughs> 와, 한판 경기가 나올 줄이야. 네.
네.
정확하게 한 판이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사실 submission 기술은 아니니까 쓸 수 있어도 잘 안 쓰잖아요.
네, 그렇죠. 아, 김태균 선수 굉장히 독특한 스타일입니다. 좀 많이 보지 못했던 유형의 스타일 선수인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리고 타격에도 어느 정도 강점을 보여줬었습니다. 김호의 맞대결 더블 지원을 초대대회 더 찬스 두 번째 경기입니다. 그리고 홍성호도 사실 뭐 많은 안면의 펀치 허용했습니다만 아직까지 눈빛이 살아있고요.
네. 네, 살아있습니다.
충격 그렇게 많이 받지 않은 모습입니다. 2라운드 1라운드 열띤 공방 더 이어질지 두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노란색 머리 김태균.
자, 앞손으로 압박해주는 김태균.
스텝 바꾸면서 홍성호.
정확하게 레프트 들어갔죠.
네.
자, 저돌적으로 들어가 있는 홍성호 좋습니다.
자, 케이지까지 몰았어요.
자, 바디까지 들어가면서 네, 지금 기세 흐름을 돌려놓으라는 움직임이죠.
바디 레프트. Takedown 한번.
자, 넘어갈 수 있는데요. 자, 넘어갔습니다.
홍성호 타고 올라갑니다.
자, butterfly guard로 자, 띄울 수도 있고요.
자, 일단 상위 포지션은 올라갔어요. 홍성호.
자, 패스를 계속 시도하고 있고요.
김태균.
자, 가드로 들어갔습니다.
네. 가슴 붙이면서 홍성호.
Pounding을 좀 시도하기보다는 포지션 유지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이네요. 홍성호 선수.
자신의 장점을 보여줄 수 있는 포지션은 만들어졌습니다. 홍성호. Close guard 김태균. 복부 쳐주면서 자, 올라가려 하는데 가드 패스 쉽지 않고요.
자, 포지션 유지 굉장히 좋은데요, 홍성호.
네. 자, 홍성호.
지금 이제 김태균 선수가 계속 발을 밟아서 골반을 밀어주고 있는데 홍성호 선수가 잘 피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패스도 시도할 수 있고요.
자, 사이드로 나가려 하는데요.
사이드. 자, 추락시작. 자, 패스.
네.
패스 좋았습니다.
하프로 빠져나왔습니다.
자, 골반을 지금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에 무릎이 빠질 수도 있고요. 마운트로 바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홍성호. 김태균이 그리고 아까 그 타격 공방에서 체력이 좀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처음에 조금 무리를 했던 경향도 있죠. 네.
네네. <laughs> Flying knee를 클린치 상태에서 보여줬으니까. 자, 홍성호가 다시 아래쪽으로 내려왔고요.
네. 최대한 무리하지 않으면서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 홍성호.
네. 일어납니다만 김태균
자, 머리를 누르면서 자, sprawl 좋았고요. 자, 백으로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잡혀있는 김태균입니다. 홍성호.
자, 다리를 잡고 또 다시 넘어뜨렸죠.
그러네요. 다시 한번 상위 포지션 유지하고
굉장히 홍성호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지금 포지션을 잡고 있는데요. 일단은 팀매드 스타일이 이렇게 pounding을 좀 많이 친다기보다는 포지션 유지에 집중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코너 쪽에서 가드 패스하려고 무리 안 해도 돼 이런 주문이 나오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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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김태균 눌려 있습니다.
야, 입이 좀 벌어져 있고.
네, 조금 지친 모습이죠.
네. 자, 홍성호 아주 짱짱하게 파고들고 있어요. 1분 40초. 잡혀있는 상태.
자, 1라운드 흐름은 김태균으로 갔다면 2라운드 흐름은 홍성호 쪽으로 완전히 기운 모습이죠.
네. 자, 하프에서 홍성호 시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자,
잡혀있는 김태균.
머리 싸움 해주고요.
네. 아, 지금 escape 할 만한 체력이 김태균에게도 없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목을 잡고 있는 것보다도 underhook을 좀 파주는데 집중적으로 해줄 필요가 있죠.
네. 탈출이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움직임 크지 않고.
그라운드에서 차곡차곡 포인트를 쌓아가는 홍성호입니다.
네. 홍성호도 조금씩 좀 펀치를 쳐주는 움직임 보였으면 좋겠는데. 40여 초 남아있습니다. 눌려있는 상태의 김태균.
김태균 선수 같은 경우는 좀 엉덩이를 뒤로 빼서 저 골반을 빠질 필요가 있는데요. 다시 눌렸고요.
안면의 펀치. 홍성호가 조금씩 몸을 일으킵니다. 그러면서 위쪽으로 빠져나가는데 다시 close guard.
자, armbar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하고 있습니다. 홍성호 선수.
네. 자, 2라운드는 이제 시간 얼마 없었어요. 여기까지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홍성호 상위 포지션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자, 브레이크 선언이 됐는데 자, 2라운드 시간 얼마 없습니다. 여기까지. 자, 스탠딩에서는 김태균이 좀 더 강점을 보여줬는데 하위 포지션에서 너무 오래 시간을 썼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체력적으로 조금 지친 모습을 보여줬고요. 홍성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안정적인 컨트롤이 돋보였습니다.
네. 자, WG에서 펼쳐지는 두 번째 경기, 라이트급 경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홍성호와 김태균, 아무래도 그라운드의 강점을 가진 선수들인데 그래서인지 2라운드 공방은 상당히 그라운드에서 시간을 오래 썼습니다. 자, 파이널 라운드에서 어떤 흐름 나올지 두 선수 모두가 서로 앞선다라고 보기는 지금 어려운 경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한 라운드 한 라운드 서로 반반씩 나누어졌거든요.
승부를 걸어야 되는 입장의 김태균과 홍성호 파이널 라운드입니다. 자, 이지훈 대표 주먹을 불끈 쥐어 보이는군요. 사실 요즘 MMA는 워낙 글로벌화가 두드러져서 해외 단체들과도 끊임없이 교류하고요.
네. 네, 그렇죠.
선수 수급도 도움받고 도움 주기도 하고 그렇게 지금 이 더블 지도 자리를 잡으려 하고 있습니다.
네.
선수 하나 매치업 시키기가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김태균, 홍성호 레그 킥,
자, 중앙을 누가 먹느냐 싸움.
파이널 라운드, 라이트,
자,
라이트, 김태균, 레그 킥 타이밍에
타격전이 벌어지고 있고요.
야, 홍성호 주먹을 내밀고는 있는데
자, 스위치로 좀 바꿔주면서 교란을 하고 있죠.
끊임없이 스탠스를 홍성호 바꾸고 있습니다. 오소독스 사우스포 자꾸 바꾸는데요.
김태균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막 닉디아즈 같은 선수 같이 이렇게 보이네요.
네.
네.
어퍼컷. 스탠딩으로 3라운드 초반 전개되고 있습니다.
중앙 싸움이 치열합니다.
받고 치는 홍성호. 레프트. 김태균 압박하는데요.
자, 거리를 보고 있습니다. 김태균.
헤드 킥.
자, 레프트를 꽂으려고 하죠.
자, 레그 킥으로 타이밍 끊고 있는 홍성호입니다. 접근하는 김태균. 레프트 잽. 자, 펀치 한번 크게 넣으려고 좀 잔뜩 준비 중인데 타이밍을 주지 않는 홍성호입니다.
네, 좋았죠.
라이트.
자, 지금 크게 휘두르고 있는데요. 홍성호. 조금 더 섞어주면서 정확하게 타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라이트 쳐봅니다만 닿지 않습니다. 접근하는 김태균. 아, 이거 3라운드 모르겠는데요.
네.
홍성호 킥 서로 들어올렸습니다.
자, 라이트로 치고 들어갔고, 자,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 좋았어요, 홍성호. 아, 클린 히트 제대로 한 방 넣었습니다.
자, 다시 압박하는 김태균.
김태균과 홍성호. 주먹 번드 홍성호입니다.
자, 김태균 선수 같은 경우는 앞손 활용을 조금 더 해주고, 자, 레프트를 정확하게 꽂아 넣는 게 좋죠.
네. 리치 길어요. 김태균.
자, 레프트. 자, 서로,
쭉 뻗는 김태균인데.
자, 지금부터는 정확함의 싸움일 것 같습니다.
네. 2분 남은 파이널 라운드입니다. 홍성호. 자, 김태균이 펀치로 지금 마치 복서처럼.
네.
근데 킥을 반면에 너무 안 쓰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제 펀치로 더 압박이 잘 먹히고 있기 때문에, 자, 펀치로 풀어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홍성호는 간간히 킥을 섞으면서
자, 소강 상태.
1분 20초. 자, 좀 더 붙어줘야죠.
자, 두 선수 다 조금 지친 모습인데요.
레프트 내보는 홍성호입니다. 김태균과 홍성호.
자, 어퍼.
보면서 때리는 김태균. 김태균이 조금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네. 조금 더 들어가줘서 연타를 넣어주면 더 좋을 텐데요.
네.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홍성호는 펀치를 낼 때 사실 고개를 내리거든요.
네. 네.
김태균은 보면서 치고.
지금도 조금 더 보면서 치고 있죠.
네.
자, 사이드로 빠져주고 있고.
40여 초 남아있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이제 시간도 거의 다 쓰고 있습니다. 일단 케이지 쪽으로 홍성호가 미는 움직임. 김태균
자, 한번 넘어가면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중심 낮춰보고요.
자, 백을 잡았죠.
네.
자, 밑으로 끌어내릴 수 있고요. 자, 체중이 완전히 싣고 있는데요.
자, 홍성호가 좀 aggressive를 가져가는 모습으로 파이널 라운드 마지막 그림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태균은 끝까지 버텨보는데요.
지금
시간 얼마 없습니다. 경기 종료. 네, 판정까지 가게 된 두 선수입니다. 어떻게 예상하세요?
<laughs> 흐름이 엎치락뒤치락 하는데 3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예상하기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네, 판정 결과 주어지겠습니다.
이 심판분들의 그 성향에 따라서 조금 갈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블루밴드 김태균, 네, 레드밴드의 홍성호. 홍성호가 아무래도 좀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였고, 김태균은 타격에서의 정확도 또 선을 보였습니다.
자, 판정 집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누구의 손이 올라가게 될지. 더블G 초대대회 두 번째 경기로 펼쳐졌습니다. 이 경기가 끝나는 대로 기다렸던 임현규 선수와 양동희 선수, 사실 이 두 선수의 경기가 이번 대회 뭐 9할 이상이잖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안상일 선수의 경기가 아쉽게 취소가 됐습니다만 양동이와 임현규 경기는 살아있습니다.
본 경기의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심 박우철, 블루. 배심 정우식, 레드.
2대1.
배심 이정수, 블루.
네.
김태균 선수의 우세승이 나왔습니다.
1로 김태균 선수의 승리입니다.
Split decision.
네. 타격 쪽을 좀 더 중요시 여긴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라운드 쪽 움직임은 더 많았지만 결국은 김태균 선수의 타격에서의 활약들 판정의 반영을 더 많이 했군요.
네.
김태균. 자, 승리 거두고 또 승리 트로피 손에 쥐고 있습니다. 확실히 프로파이팅이기 때문에 흥행에 도움이 되는 그런 요소들을 김태균이 많이 갖췄어요.
그렇습니다. 되게 굉장히 독특한 스타일의 선수고 타격도 굉장히 정확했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네.
단지 다음번에 더 좋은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잠시 뒤에 임현규 선수의 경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